물권 총론, 특히 앞부분 변동 전까지, 변동부터가 좀 판례가 많지요. 특히 등기와 관련된 판례들이 많고, 이제 다음 주에 할 건데 등기 판례들이 굉장히 양이 많고 또 표현 자체도 굉장히 난해하죠. 그러니까 그 판례 내용을 알고 있어도 그 문장 표현 때문에 매치가 안 되는 경우가 아주 많은 부분이 물권이에요. 그런 것들에 좀 이렇게 신경 써서 판례들을 봐주셔야 됩니다. 지문들을. 물권은 아주 어려운 부분이죠. 먼저 요약집 52페이지 보면 물권 총론은 오늘 이제 물권 변동 전 물권의 기초 부분만 할 건데, 이 물권의 기초 부분에서 이제 한 문제 정도 나온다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 한 내용들은 사실은 문항수는 적은데 내용이 모르면은 뒤에 변동론이 잘 매치가 안 되니까 부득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좀 시간을 투자해서 하는 부분입니다. 이제 물권의 뜻이 있고 채권과 비교가 있겠죠. 이건 이제 문제를 통해서 비교 간단히 하시면 되고요. 물권의 주체 자연인 법인이 있죠. 물권의 객체가 물건이죠. 물건에서 이제 나올 만한 게 일물일권주의와 그 예외죠. 그래서 56페이지에 보면 물권의 객체 물건 이렇게 돼 있죠. 그 중에서 양가를 번에 그 별 표시 돼 있는 거, 부동산과 동산은 좀 구별하되, 특히 부동산은 토지와 그 정착물, 그게 부동산이죠. 그 중에 정착물 중에서 건물은 별도의 부동산이고, 건물 이외의 정착물도 수목 같은 거 이런 것들은 토지의 일부, 일단 이렇게 머릿속에 넣어두셔야 되죠. 그 다음에 일물일권주의가 있죠. 하나의 물건에는 물권이 하나만 있어야 된다. 거기서 이제 일물을 정하는 표준과 관련해서 토지, 일필토지 일부의 보존 등기 안 되고, 그죠? 일필토지 일부 보존 등기 안 되고, 일필토지 일부에 대한 말소 등기도 안 되고, 이렇게 돼 있죠. 일필토지 전체 하나의 소유권 등기가 돼 있어야 되죠. 그래서 관련 판례, 지적법에 의한 분필 절차를 거치지 않고 등기부에만 두 개로 쪼개져서 분필 등기가 돼 있다. 무효, 무효. 토지의 개수는 등기법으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공간정보법으로 판단하는 거죠. 지적도로 판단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적도상 분할되지 아니한 땅 하나가 등기부에는 분필이 돼서 두 개의 땅으로 등기가 돼 있더라. 그럼 그 등기는 무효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일물일권주의 예외. 동그라미 1번 기역, 일필토지 일부, 박스. 토지 자체 일부의 용익물권 되지요. 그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그 다음에 토지 일부로 취급되는 건물 이외의 정착물도 수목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수목의 집단이라든가 요게 별도의 권리가 인정되는 경우가 있더라. 수목의 집단은 두 가지, 하나가 임목등기, 또 하나가 명인방법 이렇게 되죠. 임목등기를 통해서는 소유권 및 저당권도 되죠. 하지만 명인방법을 통해서는 소유권만 된다. 그렇게 되죠. 소유권. 수목 미분리 과실은 명인방법만 되죠. 임목등기 안 되죠. 역시 명인방법을 통해서 소유권의 객체가 될 수 있다. 명인방법에 의해서 뭐는 안 된다? 저당권은 안 된다. 농작물은 무조건 경작자가 명인방법을 갖출 필요 없이 소유권을 취득하죠. 그 상태에서 팔았다. 농작물을 산 사람 명인방법을 갖춰야 소유권을 취득한다. 기억해야 되죠. 박스 밑에 니은 일동 건물 일부에는 구분 소유권, 아파트 소유권, 그 다음에 용익물권, 그 중에 전세권이 된다. 그 다음에 동그라미 2번 여러 개의 물건에 하나의 물건이 인정되는 경우 특히 니은 집합물이라고 해서 돼지 100마리 또는 장어 100만 마리 이렇게 증감 변동하는 동산을 장소, 종류, 수량을 지정하는 방법으로 특정을 했다면 그 전체를 마치 하나의 물건처럼 취급한다. 그걸 집합물이라고 부른다 그랬고요. 여기에 담보권이 가능하다. 양도 담보권 같은 것들. 특히 그 구성물이 변동되더라도 물권 객체의 특정성을 상실하지 않는다. 현재 집합물에 기존의 물권 효력이 그대로 미친다. 그대로 효력이 미친다. 수개의 물건에 하나의 물건에 수개의 물권이 인정되는 하나의 부동산의 저당권이 여러 개 인정되는 뭐 그런 예외도 있더라. 이렇게 일물 일권제 예외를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물권의 종류와 관련된 물권 법정주의가 있죠. 185조. 조문 일단 암기하셔야 되죠. 물권은 법률 또는 관습법. 자, 그래서 법률이나 관습법으로만 물권을 만들어낼 수 있다. 그래서 맨 밑에 반가로 2번 법률은 국회 제정법만을 말한다. 국회 제정법. 그 다음에 규정의 성질에선 첫 번째 줄 강행법규, 강행법규. 물권법은 강행법규다. 물권 법정주의 때문에. 그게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내용은 다음 페이지 종류강제와 내용강제. 새로운 종류를 만들어내지 못한다. 이걸 내용강제라 하고요. 기존의 권리라 하더라도 내용을 변경하는 거 안 된다. 그걸 내용강제라 한다. 위반하면 일단 전부 무효죠. 특히 내용강제와 그 판례가 하나 있죠. 소유권은 그 내용이 소유물을 사용하고 수익하고 처분하는 것을 내용을 한다. 이 세 가지가 핵심이다. 그러니까 사용 수익만 넘겨. 갑이 소유권을 갖고 있다가 물건을 팔면서 사용 수익권능만 넘겨. 이런 건 있을 수 없다. 없다. 사용 수익권능만을 타인에게 넘김으로써 그걸 완전히 포기하는, 그래서 처분 권능만을 내용을 하는 소유권을 갖고 있는 이런 건 있을 수 없다. 이렇게 되죠. 그 다음 이제 관습법상 인정되는 물권들이 쫙 있는데 주의, 인정 안 되는 거 외워야 되죠. 온천권, 사실상 소유권 또는 소유권에 준하는 관습상 물권, 사도통행권 또는 관습상 통행권, 공원이용권, 이런 것들은 인정되지 않는다. 이런 권리는 인정할 수 없다. 그 다음에 물권의 효력, 우선적 효력. 하나의 물건에 수개의 권리가 충돌한다. 이때 일물일권 원칙상 하나의 권리만 인정되는 힘, 그거를 우선적 효력이라 한다. 자, 어떤 권리가 우선하는가? 일단 동종류 물권끼리 충돌한다. 박스 1번, 이게 원칙이죠. 먼저 성립한 게 우선. 등기를 먼저 하거나 점유를 먼저 하거나. 단 2번, 소유권과 제한물권이 충돌하면 언제나 제한물권이 우선하고, 3번 점유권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우선적 효력이 없다. 소유권과 병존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이제 하나의 물건에 물권과 채권이 충돌하자면 당연히 물권이 우선하는 게 원칙이다. 매매는 임대차를 깨뜨린다. 근데 예외가 두 가지가 있다. 하나가 양가로 1번, 물권과 선후를 따질 수 있는 거. 그러려면 채권이 뭘 갖춰야 돼? 대항력. 부동산 임차권이 등기가 되거나 주택임차권이 인도 및 주민등록을 했거나 상가건물의 인도인이 사업자 등록을 신청했거나, 그렇게 대항력을 갖게 되면 그 이후의 물권보다 우선할 수 있다. 이런 예외가 하나 있고, 언제나 채권이 저당권 같은 담보 물권보다 목적물 경매 대가로부터 먼저 배당받는, 우선하는 이런 경우가 있더라. 네 가지가 있죠. 그 중에 반가로 1, 반가로 2. 두 개가 우리 시험범위 있죠. 주택임대차나 상가건물 임대차의 소액보증금 중 일정액을 가장 먼저 배당받는 최우선 변제권과 저당부동산 제3취득자가 저당권이 설정된 부동산에 대해서 소유권 등을 취득한 자가 그 목적물에 지출한 비용, 필요의 유익비를 경매 대가부터 가장 먼저 배당받는 두 가지 예외가 있을 수 있다. 그 두 가지는 기억해 두셔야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물권적 청구권에서 문제가 집중해서 나오죠.
물권의 내용 실현. 물권의 내용 실현이 뭐예요? 사용, 수익, 처분 같은 거. 이거를 침해당하거나 그럴 염려가 있을 때 현재 물권자가 침해 또는 침해할 우려가 있는 자를 상대로 반환이나 방해 제거나 방해 예방을 청구하는 이런 권리를 물권적 청구권이라 한다. 자, 유형이 세 가지가 있죠. 반환, 방해 제거, 방해 예방. 점유권의 한 세트, 소유권의 한 세트. 점유권 204조, 점유물 반환 청구권, 점유회수 청구권이라고도 부르죠. 205조 방해 제거, 206조 방해 예방. 소유권은 213조 소유물 반환, 214조 방해 제거, 방해 예방. 이렇게 총 3종 2세트. 그리고 밑에 1번. 점유권이 아니라 소유권에 기초한 물권적 청구권을 지상권 등 다른 물권에 빌려 써라. 준용하라고 돼 있다. 여기서 조심할 것 첫째. 유치권 질권에는 준용 규정이 없다. 그래서 나눠. 유치권은 물권적 청구권 인정이 안 돼. 질권은 해석상 인정된다. 준용 규정 없지만 양가로 1번. 유치권은 물권적 청구권 인정이 되지 않는다. 유치권이 침해되면 반드시 점유권도 침해되기 때문에 점유물 반환 청구 등으로 보호받으면 충분하다. 물권적 청구권 인정되지 않는다. 반면에 질권은 규정은 없지만 해석상 인정해준다. 또 하나, 지역권과 저당권은 물건을 점유하지 않으니까 나한테 반환하라 라고 반환 청구는 인정할 필요가 없고 방해 제거 청구와 방해 예방 청구가 되죠. 그 2번. 그리고 3번. 점유권에 기초한 소송, 점유물 반환 청구 소송, 본권에 기초한 소송, 소유물 반환 청구 소송. 전혀 다른 소송이다. 따라서 1번. 소송의 승패에 서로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또 하나, 점유권에 기초한 소송은 소유권 등 본권 가지고 재판해서는 안 된다. 전혀 다른 권리고 전혀 다른 소송이다. 3번에 동그라미 1, 2 기억해야 되죠. 성질. 물권적 청구는 일단 청구권이니까 채권의 성질이 있다. 그죠? 누구누구에게 뭐뭐 하라고 청구하니까 채권의 성질이 있다. 또 하나, 뿌리가 물권이다. 따라서 물권의 성질도 있다. 자, 이때 물권의 성질이란 물권과 물권적 청구는 운명을 같이 한다. 일체로 움직인다. 일체로. 그래서 물권적 성질 1번. 물권적 청구권만 양도할 수 없고 따라서 물권이 양도되면 물권적 청구권도 함께 이전된다. 그래서 갑소유 땅에 을이 무단으로 건물을 갖고 있다. 토지 소유자 갑은 그 토지 소유권에 기초하여 방해 제거, 즉 철거를 청구할 수 있다. 그런데 갑이 땅을 팔았다.
소유권이 넘어가면 물권적 청구권도 넘어간다. 따라서 소유권을 상실한 전 소유자는 더 이상 물권적 청구권 행사할 수가 없다. 소유권을 양도하면서 소유권에 기초한 물권적 청구권만을 전 소유자에게 유보시켜 전 소유자로 하여금 행사하게 하는 것은 허용할 수 없다. 절대로. 그렇게 되죠. 그게 하나 있죠. 1번 판례. 2번 소유권에 기초한 물권적 청구권은 소멸시효 걸리지 않는다. 쭉 내려서 행사요건. 자, 물권적 청구권은 침해 원인을 묻지 않는다. 불가항력적으로 물권이 침해가 됐든 침해자의 고의과실이 있든 이런 거 따지지 않는다. 즉 침해자의 고의과실은 물권적 청구권의 행사 요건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질문이 나온다 그랬죠. 두 번째, 만약에 침해자의 고의과실에 의한 물권의 침해가 있고 and 물권자에게 손해가 생기면 그 물권자는 물권적 청구권 이외에 플러스 손해배상을 따로 청구할 수 있다. 침해 원인. 넘기세요. 누가 청구한다 그랬죠? 현재 물권자가. 그래서 판례. 갑이 건물을 지어서 미등기인 상태에서 을에게 팔았고 점유를 넘겨주려고 했지만 무단으로 점유하고 있는 자가 있더라. 근데 이 을은 건물에 대한 등기를 아직 넘겨받지 않았다. 그럼 을은 건물 소유권이 없으니까 직접 명도를 청구할 수는 없다. 현재 물권자가. 그래서 미등기, 무허가 건물을 샀다 하더라도 등기를 하지 않는 한 건물에 대한 소유권을 취득할 수가 없고 나아가 소유권에 준하는 관습상 물권도 있다고 볼 수도 없다. 결국 없다. 그러니까 건물을 매수했으나 아직 등기를 갖지 못한 자는 그 건물을 불법 점거자에 대해서 직접 소유물 반환 따위를 청구할 수는 없다. 누구에게 행사하는가? 현재 점유자. 특히 이거와 관련해서 갑소유 땅에 을이 무단으로 건물을 지었다. 을이 일단 건물 소유권을 갖고 있다. 그죠? 첫째, 갑은 을의 무단 건물로 인하여 토지 소유권을 방해당하고 있으니 방해 제거를 청구할 수 있다. 그죠? 철거 청구할 수 있다. 두 번째, 토지를 돌려받아야 되죠. 자, 토지는 누구한테 반환 청구하는 거야? 토지 점유자. 토지에 대한 반환 청구는 누구한테 한다고요? 토지의 현재 점유자. 자, 이 땅은 누가 점유하고 있어요? 건물 소유자가.
건물의 부지는 누가 점유? 건물 소유자가. 그러니까 갑은 을을 상대로 건물 철거 청구 and 토지 반환 청구. 건물 철거 청구는 누구한테 하는 거예요? 건물을 철거할 권한이 있는 자, 건물 소유자. 건물은 누구만 철거할 수 있어요? 소유자만. 그게 원칙이죠. 그러니까 갑은 일단 건물 소유자인 을을 상대로 철거 청구 and 땅을 점유하고 있는 을을 상대로 토지 반환 청구, 이렇게 되겠죠. 두 번째, 이 상태에서 을이 건물을 병에게 팔았다. 양도. 그런데 점유만 넘겨줬고 아직 등기를 못 넘겨줬다. 그럼 이 정은 건물 소유권을 아직 취득하지 못했다. 그죠? 하지만 철거권은 있다. 뭐는 있다고요? 철거권. 좀 전에 건물 철거는 건물 소유자에게 권한이 있으니까 건물 소유자를 상대로 철거 청구한다고 그랬죠. 근데 얘는 아직 건물 소유권이 없어. 없지만 뭐는 있어? 철거권은 있다. 따라서 갑은 정을 상대로 철거 청구할 수 있다. 여기서 토지 반환 청구는 누구한테? 을한테 해야죠. 그래서 반환할 때까지 부당이득 반환은 누구한테? 을한테 해야죠. 땅을 돌려받을 때까지 땅은 누가 점유 사용? 건물 소유자인 을이 점유 사용. 그래서 건물이 양도돼요. 건물을 등기하지 않아 소유권은 없으나 철거권을 가지고 있는 자가 있다 하더라도 그 토지 부당 이득 반환 청구는 누구한테? 건물 소유자, 즉 양도인에게 해야 된다. 양도인. 건물 철거 청구는 양수인에게, 토지 반환 시까지 부당이득 반환 청구는 누구에게? 건물 양도인에게. 이렇게 돼요. 어쨌든 요 놈을 상대로 철거 청구하셨다는 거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을이 이 무단 건물을 정에게 임대했을 때 정은 임차인에 불과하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갑은 정을 상대로 철거 청구는 할 수가 없고 뭐 할 수 있다? 퇴거 청구.
자, 여기서도 원래 건물의 퇴거 청구는 건물 소유자가 건물 무단 점거자를 상대로 내 건물에서 나가달라. 이게 퇴거 청구예요. 그죠? 하지만 여기서 갑은 건물 소유자가 아니야. 정도 건물의 무단 점거자가 아니야. 소유자와 임대차계에서 점하고 갑은 건물 소유자가 아니고 정도 건물의 무단 점거자가 아니지만 부득 부셔야 되니까 토지 소유자 갑은 건물 임차인 정을 상대로 퇴거를 청구할 수 있다. 자, 이때 이 정이 이 임차권, 얘 임차권 만약에 대항력이 있어 얘가. 그 대항력을 갑에게 주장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정이 아무리 건물에 대해서 그 임대차에 대해서 대항력이 있다 하더라도 건물 자체가 철거될 운명이니까 토지 소유자에게 자신의 임차권을 주장할 수는 없다. 정의 퇴거 청구했을 때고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근데 그 관련 판례 보면 건물 철거는 건물 소유권의 종국적 처분에 해당되는 행위이므로 원칙적으로 그 소유자에게만 철거 처분권이 있다. 그죠? 예외적으로 건물을 사서 점유하고 있는 등 그 범위 내에서 점유적인 건물에 대해서 처분할 수 있는 지위에 있는 자, 예. 건물을 사서 점유는 하고 있으나 등기는 하지 않고 있는 자, 얘는 철거할 수 있는 지위는 갖고 있다. 따라서 그 자를 상대로 뭐 할 수 있다? 철거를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반면에 을이 정으로부터 돈을 빌리고 얘한테 양도담보권을 줬어. 돈을 못 갚으면 건물 소유권 넘겨줄게 이렇게. 얘는 철거권이 있어요 없어요? 담보권자에 불과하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철거권이 없다. 임차인도 마찬가지고 양도담보권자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미등기 건물에 대한 양도담보계약상의 채권자 지위를 갖고 있는 자, 양도담보권자의 지위를 갖고 있는 자, 당연히 얘는 철거권이 없으니까 이 자를 상대로 철거를 청구할 수는 없다. 비용은 상대방이 부담하는 거고요. 타권리와의 관계에서 불법행위 손해배상 청구는 말씀드렸고, 마지막으로 계약에 기초한 청구권, 갑과 을 사이에 임대차 계약 이 종료됐다. 그럼 반환 청구할 수 있죠. 그죠? 그 반환 청구권이 두 개. 계약에 기초한 반환 청구권 하나, 소유권에 기초한 반환 청구권 하나. 계약에 기초한 반환 청구권은 채권적, 소유권에 기초한 반환 청구권이 물권적. 채권적이라면 10년의 소멸시효, 소유권에 기초한 물권적 청구권이라면 소멸시효 걸리지 않는다. 성질이 다르다. 따라서 두 개의 청구권이 병존한다. 그리고 판례.
갑소유 땅에 을로부터 돈을 빌리면서 근저당권을 설정했다. 돈을 갚았다. 등기 말소를 청구할 수 있죠. 예? 갑이 을로부터 돈을 빌리면서 을의 이름으로 근저당권을 설정 등기해 준 상태에서 갑이 변제를 하면 을을 상대로 근저당권 말소 등기를 청구할 수 있는데, 이 말소 등기 청구권이 두 종류, 갑과 을 사이에 근저당권 설정 계약에 기초한 말소 청구권과 계약하면서 돈 갚으면 말소하기로 약속했겠죠. 계약에 기초한 말소 청구권과 갑의 토지 소유권에 기초한 말소 등기 청구권 두 개. 계약에 기초한 말소 등기 청구권은 채권적, 토지 소유권에 기초한 말소 등기 청구권은 물권적, 이렇게 되죠. 이 상태에서 갑이 땅을 팔았어. 그러면 갑이 갖고 있는 두 개의 말소 등기 청구권 중에서 토지 소유권이 넘어갔으니까 소유권에 기초한 것도 넘어간단 말이죠. 하지만 계약관계가 넘어가는 건 아니니까 계약상 권리는 여전히 갑에게. 그래서 결론, 근저당권이 설정돼 있는 부동산 소유권이 이전된 경우 변제가 됐다면 전 소유자도 말소등기 청구할 수 있고 현 소유자도 말소등기 청구할 수 있다. 전 소유자는 계약에 기초한 말소등기 청구권, 현 소유자는 소유권에 기초한 말소등기 청구권. 따로따로 할 수 있다. 거기 맨 밑에 판례가 있죠. 근저당권에 설정된 후에 부동산 소유권이 제3자에게 이전되었다. 현재 소유자가 소유권에 기초하여 말소를 청구할 수 있으면 물론이고 종전 소유자도 계약 당사자로서 말소 등기를 청구할 수 있다. 그죠? 그렇게 딱 물권적 청구권을 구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 점유권과 소유권에서 다시 조금 더 자세히 보시면 돼요. 자.